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올해 상반기에 부동산 공인중개사업소 7,500여 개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새로 개업한 사무소 숫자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최근 서울을 중심으로 아파트 거래가 증가세지만 중개업계는 여전히 얼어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1월에서 6월까지 중개사무소 휴폐업 건수는 7,508건이었습니다. 신규 개업은 5,586건으로 휴폐업 건수보다 2,078건 많았습니다. 6월 말 기준 전국에서 개업 중인 공인중개사는 총 11만 3,675명으로 1년 전 11만 7,154명에 비해 3,479명 줄었습니다. 3년 전인 2021년 3월 11만 3,233명 이후 가장 적은 수입니다. 지난 6월 전국 부동산 중개사무소 신규 개업은 총 744건으로 5월 889건에 비해 145건인 16.3% 줄었고 2023년 5월 968건에 비해 224건으로 23.1% 줄었습니다. 협회가 공인중개사 월별 개폐업 현황을 집계하기 시작한 2015년 이후 가장 적은 월간 신규 개업 건수입니다. 이에 비해 5월 중개사무소 휴폐업은 1245건보다는 줄었지만 신규 개업보다는 많았습니다. 2022년 8월 중개업소 휴폐업 건수가 신규 개업 건수를 넘어선 이후 이듬해 1월 한 달을 제외하고 이런 추세가 지난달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개업 공인중개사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최근 아파트 거래가 늘어나 서울에서도 개업 공인중개사 감소 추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서울 지역에서 휴폐업으로 문을 닫은 중개사무소는 총 245곳으로 5월 300곳에 비해 15.3% 줄었고 신규 개업이 13.3% 감소한 194곳에 그치면서 여전히 휴폐업을 밑돌았습니다. 6월 말 기준 서울 지역 개업 공인중개사는 25,891명으로 2023년 26,971명에 비해 1,000명 감소했습니다. 최근 거래 회복세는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의 아파트 시장에 국한되어 있는데 그 외 대부분 지역과 비아파트 시장에서는 여전히 거래가 저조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